이천이십이 년 유월 이십일 월요일 열린비전교회 새벽기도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며 축복합니다. 오늘 이 아침 우리가 함께 나누실 말씀은 사무엘상 이십칠 장 오 절로 십이 절입니다. 구약성경 사무엘상 이십칠 장 오 절부터 십이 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아기스에게 이르되 바라건대 내가 당신께 은혜를 입었다면 지방 성읍 가운데 한 곳을 내게 주어 내가 살게 하소서. 당신의 종이 어찌 당신과 함께 왕도에 살리이까 하니, 아기스가 그날에 시글락을 그에게 주었으므로 시글락이 오늘까지 유다 왕에게 속하니라. 다윗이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산 날수는 일 년 사 개월이었더라. 다윗과 그의 사람들이 올라가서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침노하였으니 그들은 옛적부터 술과 애굽 땅으로 지나가는 지방의 주민이라. 다윗이 그 땅을 쳐서 남녀를 살려두지 아니하고 양과 소와 나귀와 낙타와 의복을 빼앗아 가지고 돌아와 아기스에게 이르매, 아기스가 이르되 너희가 오늘은 누구를 침노하였느냐 하니, 다윗이 이르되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하였더라. 다윗이 그 남녀를 살려서 가드로 데려가지 아니한 것은 그의 생각에 그들이 우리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다윗이 행한 일이 이러하니라 하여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거주하는 동안에 이같이 행하는 습관이 있었다 할까 두려워함이었더라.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아멘. 우리가 살아가면서 하나님의 방법이 아닌 줄을 알면서 살기 위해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참 안타깝죠. 하나님의 백성이 어떻게 살아야 하는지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만으로는 전혀 먹혀 들어가지 않아서 적당한 선에서 타협을 하는 그런 상황 겪어본 적이 있으시죠? 이렇게 연약한, 이렇게 부족한 우리들을 하나님은 어떻게 보실까요? 하나님을 배신하고 불신앙의 자리에 빠진 것으로 보실까요? 아니면 어쩔 수 없는 인간적인 연약함을 가지고 있다라고 보실까요?
오늘 함께 나누는 이 말씀을 통해서, 그리고 이 말씀 속에 등장하는 다윗의 삶을 통하여서 이 중요한 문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다윗이 가드로 피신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아니었지만 일 절 말씀 보시면 다윗이 그 마음에 생각하기를 내가 후일에는 사울의 손에 붙잡히리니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으리로다. 사울이 이스라엘 온 영토 내에서 다시 나를 찾다가 단념하리니 내가 그의 손에서 벗어나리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다윗의 마음에는 언젠가 자신이 사울 손에 죽게 될 것 같은 그런 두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의 땅으로 피하여 들어가는 것이 좋겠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들어간다면 사울이 찾다가 단념할 것이다 라고 판단한 것이었습니다. 다윗의 판단은 틀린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 절 말씀 보면 다윗이 가드로 도망한 것을 사울이 알게 됐을 때 사울이 다시는 그를 수색하지 않은 것 볼 수 있습니다. 다윗 찾는 일을 완전히 포기했던 것입니다. 다윗에게 있어서의 그 급한 불, 자신의 목숨이 사울에게 달려있고 자꾸만 생겼던 이러한 이 두려움, 이런 것들은 사라졌습니다. 하지만 아직 남아있는 일이 있는데요. 그것은 망명한 블레셋 땅 가드에서 살아남는 일이었습니다. 이미 다윗은 이전에 블레셋에 망명을 하려다가 누군가 다윗이 골리앗을 죽인 용사다라고 하는 이 말을 하자 미친 척해서 가드왕 아기스 앞을 가까스로 빠져온 전력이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기스는 다윗에 대해서 완전히 신뢰하지 않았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충성을 드러내기 위해 오늘 함께 읽은 말씀을 보면 몇 가지 일을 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먼저 다윗은 유다의 적들과 싸웠습니다. 팔 절에서 볼 수 있죠. 그술 사람과 기르스 사람과 아말렉 사람을 물리쳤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땅을 공격한 다음에 그곳을 완전히 진멸하고 재물을 빼앗아서 아기스에게 바쳤는데요. 아기스가 물어봤습니다. 어, 오늘은 어디를 공격하는 거냐? 이렇게 아기스가 물었을 때 십 절 말씀 보면 다윗이 유다 땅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유다 네겝과 여라므엘 사람의 네겝과 겐 사람의 네겝이니이다 라고 하는 것은 이 유다 땅의 지명들입니다. 그러니까 다윗이 공격한 것은 유다의 적들을 공격했는데 이 아기스가 물어본 것에 대해서는 아, 유다 땅을 공격했어요 라고 말한 겁니다.
다윗은 이 일이 들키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동안 공격한 곳에 이 남녀를 한 명도 살리지 않았습니다. 자신의 거짓말이 드러날까 봐 두려워했던 것입니다. 이런 일들을 통해서 다윗은 그곳에 머무는 일 년 사 개월 동안 가드왕 아기스의 신임을 얻었습니다. 십이 절 보시죠. 아기스가 다윗을 믿고 말하기를 다윗이 자기 백성 이스라엘에게 심히 미움을 받게 되었으니 그는 영원히 내 부하가 되리라고 생각하니라. 모든 일들이 다윗의 계획대로 되는 듯이 보입니다. 그런데 과연 다윗의 이런 행동을 지혜로고 봐야 할까요? 자신의 군대로 유다의 적들을 소탕하면서 재물은 재물대로 얻었고 아기스의 신임은 신임대로 얻은 것이 사실입니다. 어떻게 보면 일석이조다 이렇게 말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건 이런 이 다윗의 모습은 정상적인 것이 분명히 아니었습니다. 그가 동원한 것은 어쨌든 거짓이었지 않습니까? 그리고 잔혹하게 아무도 남기지 않고 다 죽인 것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늘 하나님의 도우심을 의지했던 다윗의 모습을 생각할 때 이게 정말 다윗이 한 일이야? 이렇게 우리가 묻게 되는 그런 행동 아니겠습니까? 아, 물론 이 다윗의 행동에 대해서 얼마나 힘들었으면, 얼마나 상황이 급박했으면 이렇게 동정하면서 공감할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다윗의 선택이 잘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근거는 없습니다. 오늘 말씀 아무리 보아도 다윗은 하나님께 묻지 않은 채 당장을 위해서 현실과 적당한 선에서 타협한 것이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건너뛰며 세상과 타협할 때 그것을 우리는 지혜라고 말하고 싶겠지만 그때 우리의 영혼에는 심각한 일이 일어납니다. 우리의 영혼이 굳어버리는 겁니다. 다윗의 영혼 역시 굳어버렸습니다. 어떤 신학자가 말하기를 다윗이 그동안 많은 시를 썼지만 블레셋에 있는 동안에는 시를 쓴 적이 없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그랬을까 생각해 보면 육체적으로는 편안했지만 영혼이 굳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영적으로는 잠들어 있는 상태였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다윗을 사랑하셨습니다. 다윗이 보여준 아기스에서의 생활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은 아니었지만 하나님의 사랑을 무효화시키는 삶 역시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자녀를 하나님은 기뻐하시면서 사랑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하는 자녀에 대해서는 하나님이 그를 차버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아파하시면서 사랑하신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린 살아가면서 이 땅에서 신앙만으로는 도저히 살아갈 수 없을 것 같은 상황들을 참 많이 경험합니다. 오늘 다윗에게도 그런 상황이 닥쳤음을 확인한 겁니다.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은 너무나 낯선 모습입니다. 이 모습에서 너는 칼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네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가노라 이렇게 외치면서 물매를 들고 골리앗에게 달려나갔던 그런 소년 다윗의 모습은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런 모습은 보이지 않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모습은 다윗답다라기보다는 야곱스럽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 뜻대로 말씀 의지하여 나아가는 이런 다윗의 모습이 아니라 지혜, 아니 지혜라기보다는 어떤 약삭빠른 이런 이 모습, 정말 야곱스럽다라고 하는 생각이 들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희한하게도 다윗의 이런 모습이 우리에게 위로가 됩니다. 살 길을 찾아서 아기스를 속여가면서 살아가는 이 모습에 낯설음이 아니고 친숙한 우리의 모습이 읽혀지는 겁니다. 믿음을 갖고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겪는 복잡 미묘한 이러한 이 여러 가지의 상황들이, 그리고 그 속에서 적당한 선에서 타협하는 이 모습이 신앙의 위인인 다윗에게 발견되는 겁니다. 다윗도 아기스에게 거짓말을 했고 신앙 양심을 팔아먹었다라고 하는 것, 희한하게 위로가 되는 지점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다윗을 버리지 않으시고 불쌍히 여겨주셨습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않은 것이 명확함에도 불구하고 현실과 타협하며 살아가는 연약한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감싸주시며 품어주시며 불쌍히 여겨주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것을 오늘 이 다윗의 이 본문 통해서 우리가 다시금 확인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그 은혜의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는, 그리고 다시 도전하는 우리 모든 하나님의 자녀가 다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오늘 하나님의 말씀이 얼마나 살아있는 하나님의 말씀인지 새롭게 확인했습니다. 오늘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에도 불구하고 현실과 타협한 다윗의 모습을 이렇게 기록해 놓으심에 감사드립니다. 다윗의 모습에서 우리의 연약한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그런 다윗을 버리지 않으시고 오히려 불쌍히 여기시고 감싸주시는 하나님을 발견했습니다. 연약한 우리들은 오늘 본문의 다윗과 같습니다. 부디 하나님, 다윗처럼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다시 말씀대로 살고자 몸부림치며 다시 말씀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한 주로 이 한 주를 살기를 소원합니다. 그런 믿음의 도전을 하는 바로 이 오늘 이날, 이 한 주에 출발될 수 있도록 은혜 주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무한하신 사랑과 성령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오늘도 주님을 의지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에게 충만하게 넘치시길 축원하옵나이다. 아멘.